돈 때문에 힘드시죠? 더이상 돈 때문에 힘들지 않은 삶을 위해 시작합니다. 나는 왜 돈이 힘들까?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 나라 재정 컨설턴트 김복회라고 합니다. 복희 아니고요. 복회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예수님 모르던 30대 중반까지는 제 이름을 박복회라고 소개하며 웃곤 했습니다. 예수님을 격하게 영접한 이후로는 성을 바꾸어서 행복회로 살게 되었고요. 어려서는 촌스럽고 발음하기도 어려운 제 이름이 무척이나 싫었습니다. 40이 넘어서야 제 이름의 순서를 바꾸어 보게 되었는데요. 바꾸고 보니 회복이 되더라고요. 회복. 지금은 제 이름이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름을 보는 눈이 달라진 것만큼이나 제 삶도 바뀌었습니다. 어려서 교회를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저는 아들을 잃을 뻔한 의료사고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수렁에서 건져진 딸입니다. 아들의 사고 이후 2005년부터 보험회사를 시작으로 현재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재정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금융업 종사자이기도 합니다. 절망적인 사고로 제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제 안의 여러 영역의 회복을 경험하게 하셨는데요. 하나님을 만난 후 180도 달라진 삶이 신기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돈 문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어려서 가난한 부모님을 보고 자라서인지 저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성경에 돈 문제는 평생 안고 사는 거다라고 쓰여 있지 않던데 왜 이렇게 돈 문제는 문제가 되는 걸까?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생각대로 안 사라져? 왜 안 되나요? 하나님께 묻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그 답이 성경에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돈에 관해 질문하기 시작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무기를 가지고 옳게 싸우는 법을 제 눈높이에 맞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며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시는 이 말씀이 제 삶이 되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성경적 재정을 기초로 일하시는 귀한 분들을 만나게 하셨고 함께 일하게 되었습니다. 돈으로 인해 발생되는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작게나마 도우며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터에서 일상에서 과거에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세상의 마케팅은 너무나 강력합니다. 막연한 불안을 금방 일어날 것 같은 공포로 만들어버리고요. 세상의 속임이 너무 강력해서 불합리한 소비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정작 꼭 필요한 재무적 준비는 하지 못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형편에 맞지 않는 보험을 무리하게 가입하고 버겁게 유지하느라 꼭 필요한 저축과 투자는 뒤로 미뤄지기 쉽습니다. 재정이 부족한 분들일수록 이 부분이 취약해집니다. 얼마 안 남았다는 조급함, 빨리 불려야 한다는 욕망을 부추겨서 상품 내용도 모르는 채 어렵게 모은 고액의 돈을 덜컥 맡기고는 손해보는 일들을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험으로 우리가 느끼는 모든 불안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원금 손실 없이 빨리 돈을 불릴 수 있는 금융상품이 존재할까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런 금융상품은 없습니다. 아는데도 우리는 속곤 하죠. 기를 쓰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거친 세상 속에서 가정을 위해 죽을 둥살둥 일하는 남편들도 일터와 또 아이들과 매일 씨름하는 아내들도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서로 공감하기가 어려워지고 서로 지쳐갑니다. 행복하려고 돈을 버는데 믿는 우리들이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지금 행복하세요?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바로 네라고 대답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죠. 왜 이리 사는 게 힘들어진 걸까요? 탈북 청년이 그러더군요. 북한에서보다 남한에서 사는 게 10배로 힘이 들어간다고요. 왜 그럴까요? 저는 사실 답을 모두 알지 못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상태도 아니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문제들을 매일 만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죽을 때까지의 싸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희망적인 것은 우리에게는 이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
영국의 근대 철학자인 프랜시스 베이컨이 말했습니다. 돈은 최상의 하인이고 최악의 주인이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고단해진 이유가 주인을 잘못 둬서 그런 건 아닐까요? 돈의 종이 되지 않고 돈의 주인으로 살기. 말처럼 쉽지는 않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주인이 바뀌려면, 강력한 세상의 속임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공부가 필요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묻고 고민하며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아가 보지 않으시겠어요? 혹시나 제게 조금 먼저 가르쳐 주신 과정이 있다면 함께 나누면서 한 사람에게라도 같은 은혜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함께 배우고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조금이라도 제 이름처럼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올바른 무기를 가지고 옳게 싸우는 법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에 속지 마세요. 오늘 하루의 싸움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